아,
한데?
내가 알던 진우의 모습이 아니네.
어, 벌집, 벌집이다, 벌집.
벌이다. 아, 씨.
득템!
야, 설마 이렇게 죽었는데?
야, 주영아, 왜 그걸 왜 저로 갖고 가? 막, 밖으로 가야지.
정진우임 저거 정진우임.
나도 죽을 뻔했어 저번에.
누구노?
나다. 진우야, 박현이 왜 죽였어?
야, 템 얼추 주, 어? 그래, 씨발, 나 혼자 있었구나, 여태까지. 너가 죽였지?
네가 죽였잖아, 벌. <laughs> 네가 벌꿀 옮겼, 옮겼잖아, 네가 벌꿀.
아, 근데 그거는 주영아 내 탓이 아니지.
어,
벌집을, 누가 어그로를 끌었고 벌집을, 어?
뭐야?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있지 마셈. 벌들한테 쏘임.
야, 저기 코어 있거든. 나 코어 가져올게.
벌써? 너무 빠른 거 아니냐?
그런가? 아, 근데 템, 템 졸라 많이 먹었는데? 일단, 그래, 더 돌아보자.
아직 많이 남았어, 근데.
일로 와보세요, 그럼. 나랑 같이 가자.
나 뭐 못 먹었는데?
나 금괴 두 개 먹어가지고 졸라 먹어.
여기 코어 있음.
오, 파밍?
여기에 템 졸라 많았거든?
너가 다 먹은 거 아니야?
맞아. 이제 봐야 돼, 여기, 나머지.
여기는?
이제 이 이상 나가야 돼.
어, 와우. 노다진데 여기? 나 다 먹음.
레전드.
너도?
아니? 어, 나, 나 저기 가, 저기, 저기 좀 갔다 올게.
진짜 그림 좀 먹어. 이거 그림 있어 여기.
아, 기다려봐. 저기 존나 많거든, 저기도? 삽, 삽 내려놓고 갔다 오.
진우 죽진 않았겠지?
그림 어디 있는데?
그림? 거기 그 사물함에 있었음. 여기 내가 주웠어. 뭐 가져왔어? 더 있어?
어. 한 다섯 개 가져왔어. 그냥 가자, 이제.
그래?
저 뽑아오셈.
오케이.
어, 뭐야, 이거. 오!
어?
봤냐?
좆됐노.
땅이 꺼졌어. 어, 뭐야, 이거.
야, 씨발, 뛰어, 뛰어.
우리 좆됐다.
<laughs> 뛰어.
야, 씨발, 올드버드. 으아. 거기 아니야, 문, 그거 문 아니야?
어.
일 층 가야 돼, 우리 일 층.
일 층?
일 층 가서 정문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좆됐다. 어디로 가야 돼, 씨. 너 가봐, 가봐, 가봐.
그냥 쭉 내려가야 돼. 야, 여기로 가자, 여기로. 여기, 여기. 내려, 계속 내려가자, 계속 내려가.
씨발, 도망가.
아, 이거 뭔 소리야, 이거, 씨.
아,
아, 여기 코리아도 있네, 씨.
아, 내가 보고 있는다? 아니, 나, 나, 아니, 너가 보고 있을래?
어, 일로 와봐. 내 쪽으로 와봐.
이렇게?
어. 자, 이제, 이제 가봐, 가봐.
오케이.
나 말해줘야 돼.
뒤로 와봐. 계속 뒤로, 계속 뒤로. 깨뒤, 깨뒤.
와, 이 그 와중에 템 있는 거 봐.
아, 이거 어떻게, 아니,
일로 와봐. 이거 타, 타야 돼?
일단 한번 타자.
이거 내 말.
이렇게 해서 코일헤드 따돌리고,
저 위에 못 올라가.
여기, 여기, 저거 문 보이지? 저기로 가면 돼.
어디?
문 저기, 저기.
가봐, 어딘지 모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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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서 못 떨어져.
지도야 보여? 따라와, 따라와. 여기 정문이야, 여기가.
야, 빨리 나가야 돼. 야, 위에서 가시 떨어져, 가시.
나왔다.
와, 와, 야, 씨야. 야, 이거 어떡하냐?
야, 뭐, 들어가, 들어. 야, 어, 이게 살았냐? 야, 산에 놓을게, 내가? 영화 한 편 찍자.
아,
뭐, 뭐야, 걸려서 안 돼? 아, 씨발.
아, 그냥 걸어.
야, 잘 살아.
아, 이거 오랜만에.
씨발. 가자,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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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안 죽었어, 안 죽었어. 그냥 죽어, 죽어도 재밌을 듯.
아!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이쪽이야.
까비.
출발. 아, 야, 벌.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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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주영아, 벌.
너가 가져와.
주영아, 벌. 나 벌 어디인지 몰라.
나 체력 딸피야, 딸피. 여기, 여기 옆에 있어, 옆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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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딘데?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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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기.
주영아, 벌 어디인데? 벌 어디인데?
거기 시작. 신우야? <laughs>
안 돼.
탁혀, 탁혀 있는데?
아, 탁현이야?
<laughs>
나 진우랑 영화 한 편 찍었다고, 진우랑, 어?
와, 영화 찍었는데 이렇게 죽는다고, 씨발.
아니, 아니 그, 그 누구예요 이거?
그니까.
꿀벌 집 근처에 논 사람? 응? 아니 나 제트팩하고 날라다가 그거 맞고 죽었네.
주영이지 누구야?
주영아 일로
주영이.
개소리야.
와봐.
나도 죽을 뻔했어, 나도.
주영아 일로 와봐. 아니 누구예요 그거 그때? <laughs> 아이씨, 좀 즐기려고 제트팩 키우고 하는데 한 틱 맞고 죽었네.
아, 근데 진우랑 영화 한 편 찍었는데, 아씨. 오케이, 갑시다. 자.
아이,
뭐야, 저거?
얘 주변에 그게 없나?
어, 진주형인데?
탁현이는? 탁현이 어디 갔어, 주영아!
몰라.
탁현이 어디 갔어, 주...
야, 씨발.
탁현이 어디 갔어?
탁현이 혼자 어디 갔어?
주영아, 어디 가는 거야?
탁현이 또 죽었음?
여기 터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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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렛.
몰라.
아, 예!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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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깜짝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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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어, 뭐야?
뭐냐, 이거?
씨발.
오, 뭐야?
야, 누가 산화했는데, 그거?
어?
아, 두 명이 산화했어.
어? 어? 뭐야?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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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맞고 죽은 거지?
아, 쉣. 가자, 주영아, 얘네 들고. 아, 얘네, 얘네는 좀 이따가 기지 가서 주워버리고.
음.
나 칸이 없거든?
음. 어? 뭐, 있- 뭐 오는데?
뭐 소리가 들렸는데?
너 칸 몇 개 있냐?
나 다 썼어, 나도 이제.
그냥 가자.
그래.
우리 저기까지 살아서 갈 수 있을지도 몰라.
나 아무것도 못해.
아, 여기다.
야, 뭐 들리냐?
오, 씨. 소리 조심해라. 일로 와.
방금 타케리 소리 들렸음.
타케 소리가 들렸다고?
그 몬스터겠지 뭐.
거기가 몬스터겠지? 가보자.
죽었어? 탁현 이제 가노? 민주형 아이템을 포기를 못하노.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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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야, 뭐 어디 있는데?
아니,
아니, 주영이 아이템을 포기를 못하노.
<laughs> 이게 나니까. 그래, 진아 한번 해제해봐. 지나가지 마세요. 오케이, 해제 완료.
오.
뭐 없는데?
피 흘리냐 근데 진우야?
나 안 흘림.
피 흘리네. 잘가 아비.
함정 해제합니다.
어, 씨발. 어!
아이, 진아야, 왜 이렇게 무지성으로 돌진하는 거야?
야, 한 방에 뒤지지 않네. 나 다참.
상자 개많다 상자 여기.
돌아갈까 우리 이제?
아, 근데 아무것도 안 열리네.
오, 씨발.
씨.
<laughs> 씨발 이런 거였노.
이런 함정이었어?
아, 씨발.
다 죽었는데?
돌아가야 한다, 은성아.
막판, 막판 너무 재밌었다.